커피 나왔습니다.
아, 뜨거. 아, 저기. 아니, 저 아이스 아메리카노 시켰는데요.
죄송합니다. 제가 얼른 바꿔드릴게요.
아, 천천히 해주셔도 돼요.
저 혹시 얼음 맥스시죠?
예. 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
여기 나왔습니다.
와, 감사합니다. 네, 수고하세요.
네, 안녕히 가세요.
예.
See you.
아, see you. 어? 저기요.
네.
혹시
어? 어머머, 어머, 어머.
맞죠?
어떻게 알았어요?
<laughs> 맞구나. 다음에 또 봬요. See you. 관리인 넘버 38975번 출근. 나의 하루 시작해. 매일 똑같았는데 오늘은 왠지 먹구름이 좀 걷혔나. 지금의 내 모습 좋아. 많이 바뀐 건 없지만 멈춰만 있어도 쓸모가 없어도 내가 찾는다면 삶의 의미가
쓸모없는 곳에서 의미를 찾아주는 사람이잖아요.
그렇겠지? 이제 어떤 멋진 일 나의 하루 찾을까? 언젠간 다시 또 만날 수 있을까?
안녕하세요. 오늘은 기분이 어떠신가요?